안녕하세요. 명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임상교수 김현수입니다. 오늘 두 번째 강의 힘든 아이들 돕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쉬운 말로 힘든 것은 하지 말라 그러면 힘들어하지 않겠죠? 근데 세상 살면서 힘든 걸 하나도 안 하고 살 수는 없고, 또 어찌 보면 우리가 힘든 게 하나도 안 시키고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만 힘들어져도 견디지 못한다, 이런 의견도 정말 많고, 힘든 일을 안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꽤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사소한 일도 힘들어한다. 그래서 너무너무 <laughs> 아이들이 힘들어해서 아이들 뭐라고 하기가 힘들다, 그런 부모님들의 이야기도 많고요. 힘들면 못하겠다고 하는데 그대로 둘 것인가 아니면 도와줄 것인가, 하여튼 우리가 마음의 갈피를 못 잡을 때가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사연도 바로 그런 사연입니다.
고1 딸이 있습니다. 한번 실수하면 크게 낙담하는 편입니다. 고등학교 첫 시험에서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을 하였다고 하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자존감이 문제일까요? 최고는 아니어도 최선을 다하면 된다고 격려해도 마음 잡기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꼭 공부가 아니어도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된다고 해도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 포기할까 염려가 됩니다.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연에 보면요, 고등학교 1학년 따님, 뭔가 좀 더 자신감을 갖게 할 방법이 없을까, 부담을 좀 낮춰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이런 여학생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본인이 스스로 잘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요. 또 동료들 사이에 좀 경쟁 심리? 뭐 이런 것도 작용하는 것도 더 큰 것 같고요. 본인이 뭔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아주 복잡하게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 가족 구조의 원인도 작동한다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자녀가 많고 나 말고도 부모님을 기쁘게 해줄 그런 형제가 많으면은 좀 부담이 적을 텐데, 부모를 기쁘게 해줄 사람이 나밖에 없다, 이런 것도 사실은 아이들한테 큰 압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사연을 보면서 그래도 저는 이 부모님을 칭찬하고 싶은데요. 또 어떤 점에서 칭찬하고 싶으냐면, 제가 진료실에서 상담하는 경우에 많은 친구들이 이런 부모님이라면 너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많은 친구들은 이 전 단계에서 굉장히 아쉬워하거든요. 우리 부모님은 내가 힘든 것 자체를 몰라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가 뭐가 힘드냐? 너가 지금 엄마가 네가 힘들까 봐, 힘들다고 할까 봐 미리 알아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챙겨주는데 네가 힘들 게 뭐가 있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진짜로 힘든 거는 뭔지 몰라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힘들다고 하는 것을 알아주시고 힘든 것을 파악하려고 해주신다고 하는 점에서 이미 훌륭한 부모님이시다. 80점은 이미 따놓으신 것이다. 우수부모 인증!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모님이다, 선생님이다 라고 할 때에 아주 기본적인 첫 번째 태도로 중요한 것은 caring, 보살피고 뭐가 힘들까? 뭐가 괴로울까? 어떤 점이 부족할까? 이런 걸 하려고 해주신다는 점에서 굉장히 훌륭한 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어쨌든 많은 부모님들은 쟤는 힘든 거 없어. 쟤는 충분해. 걔가 모자랄 게 뭐가 있어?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정말 우리가 요즘 아이들이 왜 저렇게 힘들어 하는지, 왜 시험 칠 때 정말 그 손이 떨리는지, 진짜로 왜 떨리는지 그 이유를 아시나요? 그 힘든 것에 대한 과정, 그 이유, 그 상황, 그 맥락을 아시나요? 그런 점에서는 이제 아이들이 조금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그냥 쉬운 말로 우리 엄마 아빠는 이해하려고 하는 태도나 그런 마음은 좋은데요. 맨날 헛다리 짚어요. 답답해요. 이렇게 와서 이야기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이제 마음의 서로 이 소통의 채널이 주파수가 서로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 이제 얼마 전에 모의고사가 있었다고 해요. 아침에 자녀가 새벽같이 나가야 되는데 계속 거울 본다는 거죠. 부모님은 모의고사 날인데 뭘 거울을 보냐. 문제집을 봐야지. 부모님은 자기 시대에 생각하고 문제집에서 한 문제라도 더 보지. 이게 부모님 생각이고, 아이는 모의고사 날도 예쁘게 깔끔하게 자기 세팅이 잘 돼야 시험 잘 치른다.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세대 차이죠. 이런 이야기가 지난 거의 10년간 계속 되는 것 같아요. 서로 세대가 세대를 이해하지 못하겠다. 이 시대적 변화와 상황. 그래서 나는 요즘 아이들이 힘들다고 하는 것을 힘들다고 받아들이고 수용해 주는 게 너무 어렵다. 저희 때는 아마 배고픔의 고생, 몸의 고생 이런 것들이 컸던 것 같아요. 지금 아이들은 배고픔의 고생은 적게 하지만 마음의 고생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은 더 많이 경쟁으로 상처받고 그리고 바글바글 하진 않지만 오히려 외로워서 더 고생하는 것 같죠.
그래서 어떤 친구는 와서 자기 세대의 고생은 배고픔의 고생이 아니라 외로움의 고생이라고 당당히 와서 말하더라고요. 가장 큰 고통이 세대적인 차이가 크게 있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이제 부모님 세대가 잘 이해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해를 해주는 부모가 제일 좋다고 해요. 자기를 편안하게 해주는 부모가 제일 좋다고 해요. 아이들이 힘든 걸 도와주는 거는 대신 해주고 사주는 게 아니다. 그 힘든 게 무엇인지를 이해해 주는 거다. 그것을 부모님들께서 다시 한번 꼭 알아주시고 마음에 그것을 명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강의는 아이들을 조금 더 독립적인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 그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군포시도서관 구독 많이 해주세요.